태초에 어, 원래 이 우, 대우주에 원래 뭐 없었어. 근데 우리가 이제 만약에 물, 우리가 물을 이렇게 이제 받아 놓잖아, 이렇게 받, 세월이 흐르면은 거기서 벌레가 생겨. 응. 뭐라도 생겨. 그 물속에서. 그러니까 우리가 뭐 화성에 뭐 물이 있니, 뭐 금성에 물이 있니, 뭐 이런 것들이 왜 물이 있어야 생명체가 탄생되거든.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지구가 수만 년 돼가지고 했는데 원래 여기 지구도 물이 그렇게 없었어. 막 행성 하나가 와서 뭐, 뭐가 와가지고 이제 자꾸 이제 물이 이렇게, 이렇게 많아졌는데 그러면서 거기서 생명체가 나오는 거지. 응. 더 대우주도 원래 목성이 저렇게 크지도 않았고, 어, 토성이 크지도 않고, 근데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변화가 된 거고, 또 별도 생긴 거고, 원래 별도 없었어. 응, 원래가. 근데 원래가 없었는데 그냥 생성이 된 거야. 응. 그러다 보니 근데 생성이 됐는데 거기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서 또 왜 우리가 수많은 사건 사고를 만들어 놨냐면 뭐 이제 저 대우주에 그냥 우주라 그럴게. 그냥 별이 만들어지고 행성이 만들어지고 항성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거기서도 이제 음, 에너지들이 생긴 거야. 어, 에너지가 생겨가지고 어, 뭘 좀 한번 도모를 해보자. 그래가지고 도모를 했어. 도모를 했는데 뭐 맨 처음에는 뭐 바퀴벌레, 뭐 파리, 모기, 뭐 맘모스, 공룡 이제 이런 거 갖다가 이렇게 이제 해봤는데 뭐냐면은 아무것도 변화가 없는 거야. 음. 그러니까 야, 이건 뭐 아무 변화가 없다. 그래서 이제 뭐 크레마농이라고 뭐 있고 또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이 이제 저쪽 왜 이제 그 우주인들이 응? 여기다가 자기네 그 종족 씨를 뿌려본 거야. 응. 뿌려보면서 누가 강한지 어떤 언어를 쓰는지 얘네는 어떤 게 있는 건지 계속 해보, 해보는 거지. 이게 그냥 우리가 육신을 못 가져가니까 이게 가설이 되는 거야. 음. 그렇게 해서 언어를 처음에는 언어가 없었단 말이야. 그냥 바람. 원래 바람도 없었어. 음. 그것도 이제 줘본 거지. 다 이렇게도 줘보고 뭐 눈비도 내려다 줘보고 하다 보니까 세월이 흘러서 지금 이마만큼이 이제 됐는데 결정이 끝났어. 응. 다 수고하자. 이제 지금까지 그 여기 지구에다가 수만큼 이제 시험을 다 한 거지. 그걸 이제 걷어들이는 <laughs> 작업이 지금 전생 이게 지금 올리는 작업 해주는 거야. 음.
아무것도 없는 암흑시대에서 어, 그 물 속에서 생명체가 태어나가지고 얼마나 많은 생명체가 만들어졌다는 얘기라. 그러면 짐승의 언어도 있을 것이고 조류의 언어도 있을 것이고 축생의 언어도 있는 거고, 또 거기서 우리가 또 원시인의 언어가 있는 것이고 식물의 언어가 있잖아. 그런 것이 다 이렇게 지금 집합돼 있거든. 음. 그러니까 지금 하나씩 하나씩 이거를 빼서 올려줘야. 근데 그거를 몇 명이 몇 명이 없어. 그 사명받은 자들이. 어. 지금 다 시험이거든. 왜냐, 이건 망친 거야. 안드로메다 현재 이 이쪽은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정보를 수집해가지고 지금 다 나는 올려주고 있거든. 그건 저기서 다 받아. 데이터 받아서 그쪽 세계 할 적에는 지금보다 나은 걸로 개발하려고 하기 위해서 지금 이거 다 올리고 있거든. 그러니까 이 사명 받은 자가 지금 몇 명이 안 돼. 음, 세계에서. 음, 근데 지금 다들 내가 하도 이걸 많이 떠들어 댔다 보니까 있잖아. 요즘 유튜브에 내가 했던 말 진짜 많이 나와. 어. 난 삼십 년 전부터 이거 떠들었거든. 그러니까 유튜브에 보면 어, 이거 내가 얘기했던 거는 내가 얘기했던 거 내가 얘기했던 거잖아. 삼십 년 전부터. 어. 그래서 아, 이제 이게 공기 중에서 많이 돌아가서 얘들 귀에 다 들어갔구나. 음. 그래. 그래서 이 지금 현재 그러니까 우리가 신명화합이라는 것은 여기서 우리가 신명화합이 돼야만이 다음에 우리가 그 은하계 개발할 적에는 지금과 같은 이렇게 서로 뭐, 응? 조금만 안 맞으면 새로운 당 하나 만들고, 좀 안 맞으면 데리고 나가서 지네들끼리 또 모임 하나 만들고, 어, 사람 죽이고 뭐하고 그런 것조차 지금 다 데이터에 들어가 있거든. 그게. 음. 그러니까 지금 현재 마지막이라 그래. 그래서 다들, 그러니까 내가 겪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, 내가 이걸 왜 겪었지? 그럼 어떻게 돼? 신명과 화합시키기 위해서 이것도 겪게, 겪게 만드는 거거든.